속초시가 12월 말까지 2021 청초환희 힐링정원을 운영합니다. 속초시가 CCTV 통합관제센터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속초시가 내년 1월 31일까지 희망 2022 나눔 캠페인을 통해 다양한 기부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속초시가 12월 17일까지 2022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속초시정뉴스입니다. 속초시가 12월 말까지 2021 청초환희 힐링정원을 운영합니다. 속초시는 청초유원지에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다채로운 빛으로 가득 찬 공간 2021 청초환희 힐링정원을 조성하고 12월 말까지 운영합니다. 청초산책, 청초의 풍경 속을 빛과 함께 거닐다라는 주제로 마련된 청초환희 힐링정원은 매일 오후 5시부터 새벽까지 관람이 가능하며 코로나19의 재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전시 관람 형태로 진행됩니다. 한편 속초시는 코로나19의 재확산이 우려되는 상황인 만큼 개장 기간 동안 자율방범대와 자율방재단, 질서계도 요원 등을 투입해 전시 공간 내 거리두기와 소독, 마스크 착용은 물론 음식물 섭취 금지 등의 질서계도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칠 계획입니다. 속초시가 CCTV 통합관제센터 견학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CCTV 통합관제센터 견학 프로그램은 CCTV 시스템 견학을 통해 속초 시민들의 안전의식을 향상하기 위한 프로그램으로 속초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개인은 5인 이상, 단체는 20인 이상 접수 후 견학이 가능합니다. 견학 프로그램은 CCTV 통합관제센터의 구축 배경 및 주요 기능에 대해 설명하고 홍보 영상을 시청하고 우리 동네 CCTV 찾기 교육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한편 11월부터 운영을 시작한 견학 프로그램은 12월 15일까지 사회단체와 어린이집 등 200여 명이 예약한 상태입니다. 속초시가 연말연시 더불어 사는 사회분위기 조성을 위한 희망 2022 나눔 캠페인을 내년 1월 31일까지 진행합니다.
희망 2022 나눔 캠페인은 강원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주최하는 연말연시 집중 모금 행사로 우리 주위의 어려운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도록 재원을 마련하는 범국민 이웃사랑 운동입니다. 올해 캠페인 슬로건은 나눔, 모두를 위한 사회 백신으로 코로나19로 인한 위기 상황에서 이웃을 향한 나눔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 함께 일상으로 돌아가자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속초시는 지난 3년의 평균 모금액인 2억 3천만 원을 목표로 현장 접수와 비대면 접수 등 다양한 기부 참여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12월 1일부터 속초시청 주민생활지원과와 각동 주민센터에 성금과 후원 물품을 접수할 수 있으며 금융기관의 사랑의 계좌, 강원도 내 방송국 방문, 전화, 홈페이지 온라인 모금 등 다양한 방법으로 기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속초시가 12월 17일까지 2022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공익활동형 2,617명, 사회서비스형 246명, 시장형 150명, 취업알선형 55명 등 총 3,068명의 사업 참여자가 4개 유형의 일자리를 43개의 사업단을 통해 참여할 예정입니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만 65세 이상 대상자는 주소지 동주민센터 또는 모집기관인 속초 시니어클럽, 속초시 노인복지관, 속초 종합사회복지관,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속초시 지회를 방문하시거나 온라인 복지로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속초 시립박물관에서 12월 31일까지 지역작가 초대전 스케치로 만나는 속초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속초의 주요 풍경과 속초의 오래된 도시 풍경을 스케치로 표현한 기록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어반 스케처스 속초 회원들은 이번 네 번째 전시회를 통해 작품을 감상하는 시민들이 잠시나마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을 갖길 바란다며 작품을 통해 시민들과 작가가 소통할 수 있는 전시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2021년 속초 시립박물관 지역작가 초대전은 12월 말까지 7개 전시회를 개최할 예정이며 내년에도 지역에서 활동하는 작가들을 초청한 전시회를 12월 중 신청을 받아 선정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시정 게시판 안내입니다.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는 만성질환자가 12월에 가장 많다고 합니다. 평소 고혈압과 당뇨, 심장질환 등 만성질환을 갖고 계신다면 겨울철 한파에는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부득이하게 외출을 해야 한다면 두툼한 옷과 모자 등을 착용해 찬바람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건강한 12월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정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조금 덜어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채워주는 당신을 봅니다. 나의 마음을 한 움큼 나눠주며 다른 이를 미소 짓게 하는 당신을 봅니다. 바쁜 일과 속에서도 지친 내색 없이 타인의 행복을 진심으로 축복해주는 당신의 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당신들을 보며 배웠습니다. 행복은 기다리는 자에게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오늘도 시민들의 밝은 미소가 속초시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채워줍니다. 함께 있어 더욱 행복한 곳. 우리는 속초에 살고 있습니다.